이 마이너스 i분의 삼 마이너스 사 아이는 a 플러스 bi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은, 자, 그럼 우리 좌변에 있는 식을 이제 간단하게 복소수로 표현해야겠죠. 자, 우리 분수로 표현되어 있는 경우 어떻게 해줬죠? 그렇죠. 분모 분자에 분모의 켤레 복소수를 곱해줬어요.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마이너스 i분의 삼 마이너스 사 아이인데, 자, 분모의 켤레 복소수를 곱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자, 켤레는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뀌는 거니까, 자, 그럼 분모니까 이 플러스 i, 그 다음 분자에도 똑같이 이 플러스 i를 곱해줘야겠죠. 자, 그럼 계산해보면, 또 우리 계산하기 앞서서 만약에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 이렇게 켤레와의 곱에 대해서는 어떻게 됐었냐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됐어요. 다들 기억나나요? 자, 이 말은 즉 실수 부분의 제곱 플러스 허수 부분의 제곱이에요. 그러면은 얘를 기억하면서 다시 계산해보면, 자, 분모는 켤레와의 곱이니까, 자, 실수 부분 이의 제곱, 허수 부분 마이너스 일 또는 일이니까 일의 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분자는 한번 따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삼 마이너스 사 아이 곱하기 이 플러스 i. 자, 앞에서부터 차례차례 계산하면 삼 곱하기 이니까 육, 삼 곱하기 i니까 플러스 삼 아이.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아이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팔 아이, 마이너스 사 아이 곱하기 플러스 i니까 마이너스 사 아이 제곱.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었고 다시 정리하면 육 플러스 삼 아이 마이너스 팔 아이, 그 다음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사. 그럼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정리하면 먼저 실수 부분은 육 플러스 사니까 십, 그 다음 허수 부분은 삼 아이 마이너스 팔 아이니까 마이너스 오 아이. 그럼 얘를 분자에 다시 써주면 십 마이너스 오 아이. 자, 다시 정리해주면, 자, 분모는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사 더하기 일은 오. 그 다음 분자 십 마이너스 오 아이. 자, 허수 부분, 실수 부분 따로 써주면 오분의 십 마이너스 오분의 오 아이. 자, 오로 모두 약분되니까 오분의 십은 이, 마이너스 오분의 오는 일이니까 i. 따라서 a는 이고 b는 마이너스 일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a 플러스 b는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